와! 세비오! 에우세비오! 세비오! 세비오! 와! 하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네, 오늘 해볼 스쿼드는 100억 스쿼드입니다. 100억 스쿼드인데 100억으로 지금 공식 경기에 맞는 적폐 스쿼드를 한번 맞춰볼 거예요. 적폐를 하면 적에게 폐를 끼치는 그런 스쿼드죠. 그만큼 강력하다라는 거예요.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띵! 자, 일단 뭐 나왔어요. 뭐 적폐하면 생각나는 선수들을 우리 한번 적어볼까? 적폐하면 생각나는 선수 뭐 금방 나올 것 같은데. 포돈, 호날두, 굴리트, 발라. 지금 요 정도는 무조건 들어가잖아, 그치? 요건 무조건 들어가고. BA라는 이제 약간 적폐까지는 아닌 것 같아. 적폐까지는 아닌 것 같아. 요 정도가 딱 진짜 적폐 아니야? 이제 막 여기다가 이제 나머지 아이콩. 근데 100억이라서 아이콩은 못 써요. 예. 바란 정도까지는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바란까지도 요새는 조금 들어갈 거예요. 바란 굉장히 좋더라고. 20토츠. 그치? 요 정도까지 적폐지. 왜냐면 손을 많이 타. 다른 선수들은 손을 좀 타. 이 선수들 거의 손을 안 타는 것 같아. LH급으로 가버리면 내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선수들은 LH급 정도로 가면 손이 안 타는 것 같아. 그치? 즐라탄 같은 것도 안 넣는 이유가 뭐냐면 즐라탄 같은 유형 되게 싫어하는 사람도 많아. 진짜로. 내가 봤을 때 현재 지금 단일팀을 또 맞추고 싶어 한단 말이야. 단일팀으로 적폐를 맞추고 싶어. 케미를 포기를 못하니까. 근데 4112로 가면 일단 내가 한 자리는 무조건 여기 가야 되는 것 같아. 그 형님이 무조건 여기는 굴리트 가야 돼요. 여기 굴리트 형님 무조건 가야 되지 않겠냐? 그치? 여기에 급성비로 하나 들어가줘야 되는 게 케디라가 하나 정도는 들어가줘야 돼. 여기에. 맞잖아. 케디라가 여기 하나 정도는 들어가줘야 맞지 않을까? 자, 이 한쪽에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 발라그 형님을 넣어줘야 되는데 발라그 형님은 3카까지밖에 못 쓸 것 같아요. 왜냐, 우리 100억이거든. 근데 여기 다 큰 선수기 때문에 한쪽에 약간 드리블로 막 흔들어줄 수 있는 네드베드 형님이 여기 좀 필요해요. 중앙 미드필드 이렇게 하면 다 잡아버리죠. 그쵸? 네드베드 형님 혹시 5카까지 가능한가? 22억 불가능하네요. 네드베드 형님 가야 돼. 전부 다 커. 전부 다 커버려요. 2호 거만큼. 여기에서 막 이제 테크닉적으로 좀 해줄 수 있는, 크기만 좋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거든. 테크닉도 있어줘야 돼. 항상. 그렇기 때문에 네드베드 형님을 놓으면서 좀 약간 테크닉적으로 흔들어줄 수 있는, 마음을 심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네드베드를 넣습니다. 유벤투스 선수 싫다고요? 나 안 해.
빨리 해라 처맞기 전에.
아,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 여기 그러면 급성비 다운 시키려면 일단은 무조건 여기 파란 가야 돼. 파란 그 가격 얼마 정도 돼? 일단 파란은 가야 돼. 파란 지금 옷가 살 수 있는 가격이야? 12억 8천 사는 게 낫겠는데? 일단 나는 솔직히 말해 여기 에우제비오 가도 된다고 보거든. 솔직히 4121이면 여기 에우제비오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 캐디라가 아니면은 여기에 big and small을 누구를 넣지? 21억 1억 9천. 여기 돈 좀 써도 될 것 같은데. 5강 넣고 덕배 헤딩 딸리니까 5강 넣고 21억 70억 강화 때리고 70억 3가 가야 되네. 호나우두 이거 강화 때리면 얼마나 하니 여러분들? 강화 때리면은 금방 붙일 수 있나 이거 호나우두? 이거 강화해야 되네 무조건. 30억이면 할 수 있지. 이거 양발로 딱 가지고 좋을 것 같은데. 아니 이게 급여들이 너무 세서 40급여 남았는데 이걸로 7가 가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예, 오버롤 1이 더 높기 때문에 이거 7가 괜찮아요. 닉 포프 급여가 33이 남거든. 와, 4112는 풀백이 되게 중요한데. 급여 다운시키자. 제라드 뺄게. 제라드 빼고 나 한 번만 믿어봐. 여기에 그거 가자. 드락슬러 쓸만해. 드락슬러 6화 정도 가도 될 것 같은데. 드락슬러 6화 정도. 드락슬러로 급여 다운시켜야지 어떡해. 캐디랑 못 쓰니까. 요거 놓으면 이제 급여 다운 됐잖아. 37 정도 남아요. 그럼 여기에 이제 급여를 좀 써줘야 되는데 말디 해볼게. 그래서 급여 이거 돈이 될 거야 여러분들. 이 돈으로 생각하면 안 돼. 강화 때릴 거니까. 88 또는 97 넣으면 되는데 88이면 뭐 솔직히 말해 여기 워커지 뭐. 워커만한 선수 없다라고 보는데. 카일 워커 급여가 8 7. 홍철로 가자. 내가 볼 때 이거 홍철이 답이야. 홍철로 갈게요. 몸싸움 그냥 버텨주고 수비력 조금 포기하고 몸싸움 버텨주고.
이게 답인데? 110억 나오긴 하는데 110억까지 안 돼. 이게 강화 때릴 거니까. 4121가 윙 역할 하는데 몸싸움 못 버텨주면 배급이 안 돼. 사이드 많이 째져지거든. 몸싸움 버텨주고 좀 해야 되는데 그나마 스피드도 되고 몸싸움 되는 선수는 얘네들이야. 수비력은 조금 딸리거든 홍철이. 근데 스피드 되고 몸싸움 조금 돼주는 애들은 얘네들이고. 호돈하고 굴리트 에우제비오만 강화 때리면 되나? 자, 불칸이 날아가면 이거 오케이 좋아요. 자, 일단 붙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깔끔하게. 그렇지. 한 번도 실패하지 말자고. 깔끔하게 붙일게요. 오케이 됐어. 12억 남아버렸다. 강화로 붙여가지고 12억 남아버렸어. 이거 어떡하지? 12억 남아버렸는데. 아, 닉포프 안 샀구나. 잠깐만, 혹시 닉포프 혹시 금카 살 수 있나? 이거 금카 갈까? 요거 금카 가고 워커 금카 갈까? 워커까지 살 수 있겠다 금카. 그건 이제 이렇게 하고 주인분이, 그러네. 주인분이 이거 그럼 사서 금카 이거 받으세요. 금카로 바꾸세요. 워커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거 안 꿀리지. 이 정도면 이거 대회 스쿼드야. 이 정도면 대회 나갈 때 쓸 수 있는 스쿼드거든. 이렇게 맞추면 될 것 같아. 지금 받아가지고 출전식 할게요 여러분들. 전술은 뭐 쓰고 계시는 게 있겠죠? 변우진 두. 아, 이 워커가 이게 돼야 된다고. 워커가 봤지? 워커 이렇게 돼야 된다고. 봐봐. 봤지 여러분들? 내가 워커를 쓰는, 나는 라이브 시즌에서는 오른쪽 풀백 워커가 제일 좋다고 생각해. 드락슬러! 까비. 이것이 바로 2호의 능력. 이것이 2호의 클래스. 골은 발끝을 떠나는 순간 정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발끝을 떠나는 순간 이미 골이라는 게 정해져 있는 거야 원래. 이 게임이잖아. 와 봐봐, 워커 개좋지. 워커 저게 정도 1위요. 내가 진짜 워커를 어마어마하게 신뢰하잖아 내가. 진짜 워커를. 홍철 요거 봐, 요거. 안 나왔어? 슈퍼 태클! 노파울, 노파울. 진짜 노파울. 뺏어버리죠. 스르! 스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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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D! PK!
왜 안 믿어? 진짜인데. 안 믿으시네. 자책골 하나, PK 하나. <laughs> 자책골 하나, PK 하나네, 골이. 호떡! 그렇지. 주워버리고. 호떡! 안 줘? 안 해줘? 저기 PK! <laughs> 아니, 왜 정면을 차냐? 오른쪽으로 했는데 분명히. 안 되지? 와, 근데 진짜 LH호도는 다르다. LH호도는 개좋다. 와! 세비오! 에우세비오! 세비오! 세비오! 와! 뭐야, 에우세비오! 와, 이렇게 해서, 일단은, 근데 팀 진짜 괜찮은데? 진짜 에우제비오랑 호돈 둘이 투톱 나오니까 장난 아니네.
자, 요렇게 해서 출정식까지 한번 100억 맞춰봤고 풍빵으로 했습니다.